자, 우리 엘지에너지솔루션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시원쌤이고요. 자, 오늘도 시원하게 한번 엘지에너지솔루션 주가 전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한 줄 평부터 듣고 가겠습니다. 고지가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내용이고요. 자, 오늘 그래서 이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요. 바로 차트 이어서 설명을 드리고, 영상 후반에는 여러분들 수익에 결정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세력의 매집 현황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세요. 자, 엘지에너지솔루션 과연 리튬 값 때문에 반등이 조금 나와주는 걸까? 리튬 값이 반등하니까 이제 이 배터리주들 본격적으로 상승할 수 있을까? 자, 이런 부분인가? 아니면은 뭐 사육팔공 이제 어 최근에 테슬라 이제 사이버 트럭도 마찬가지고 이런 사육팔공 이 배터리 쪽을 계속해서 사용하는 이슈가 나오면서 모멘텀으로 상승하는 것일까? 라는 부분 여러분들 궁금하실 텐데, 일단 리튬은 제가 일단은 아니라고 봐요. 왜냐하면은 실제 한국자원정보서비스를 들어가도 리튬 가격에 대한 부분이 나와주는데, 자, 지금 보시면은 반등이 나와준다고 보기엔 좀 어렵죠. 다시 약간의 소폭 하락이 나오는 것처럼 리튬이 뭔가 반등이 나와서 이차전지 이제 실적이 본격적으로 회복될 수 있다, 이런 부분이 나와주려면은 적어도 이 리튬 가격이 구십이 조금 넘어가고 백까지도 올라와야지, 그래야지 약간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다만 아까 보셨다시피 하방 경직성 더 이상 안 빠지는 것은 상당히 고무적입니다. 그래서 저는 낙폭 가대된 부분이 있어서 이제는 이차전지가 더 이상의 뭐 악재가 나와주기보다 아이알에이에 조금 더 집중을 해야 되는 시점이 오지 않았나 라고 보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 이제 도이치뱅크에서 캐스팅 보드 경합지역이 바로 애리조나, 그 다음 네바다, 조지아 이렇게 있어요. 다섯 개가 있어요. 여기가 이제 결정적으로 어 이제 대선에 판가름할 수 있는 다섯 개 주다라는 건데, 여기 보시면은 빨간색이 공화당 텃밭인데 이천십육 년에 트럼프가 당선되었죠. 그런데 공교롭게도 이천이십 년에는 파란색으로 바뀌었습니다. 민주당으로 바뀌었죠. 바로 바이든이 당선하면서 민주당으로 뒤집혔던 지역이 공교롭게도 그 다섯 개 지역이다라는 부분이고요. 왜 여기가 왜 중요하냐? 여기 일자리 아이알에이 시행에 따라서 일자리 창출에 대해서 대선에 가장 중요하다. 지금 그래서 바이든이 강조하는 게 있어요. 내가 일자리 다 끌어올리지 않았나. 그래서 일자리에 대한 얘기를 상당히 많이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 년까지 일자리 창출이 많이 되는 게 또 경합 지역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되는 시점, 엘지에너지솔루션 마찬가지고 에스케이온도 마찬가지인데, 애리조나 그 다음에 조지아주도 마찬가지, 현대차와 합작 공장을 나오기로 했죠. 이런 부분들을 보더라도 아, 경합 지역에 있고 여기는 정말 어떻게 보면은 일자리 창출하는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지역이라서 아이알에이 큰 수혜가 조금 예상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공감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체크를 해주시고요. 그럼 엘지에너지솔루션 차트 봐야 되겠죠. 차트 보시기 전에 자, 우리 채널에서 엘지에너지솔루션 저희 채널 이제 이 세력의 매집비를 계산해서 여러분들 해당 평균 매수 단가 항상 알려드리는데 여기 나오죠. 삼십구만 이천오백이십 원 여기 안 깨지면은 전혀 문제없다. 세력의 매수 평단가이기 때문에 이 가격 안 깨지면 문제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보시면은 오늘 정말 공교롭게도 근처 갈 뻔했는데 안 깨지고 막판에 반등하면서 양봉으로 마감을 해줬다는 겁니다. 상당히 기특하죠. 자, 이런 걸 보더라도 야, 이게 수혜도 수혜지만 실제 이 매집비가 중요하구나. 제 실제 매집비 제가 어떻게 계산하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대부분 이제 뭐 삼성이나 신한이나 이런 메이저급만 계산을 하는데 여러분들 하나부터 팔십아홉 개까지 많은 증권사들 있죠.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모르는 증권사도 매수 많이 하는데 그런 이제 증권사는 계산을 안 하더라는 거죠. 그럼 다 계산해야지 정상인 거 아닌가 라고 해서 제가 계산을 해서 계속 영상이나 채널을 맞추다 보니까 진짜 사람들이 많이 신빙성도 있고 실제 저도 깜짝 놀랄 정도로 이런 부분들이 많이 들어맞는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전체 창구에서 세력이 얼마만큼 매수했는지에 대해서 이 부분을 반드시 알고 가셔야 되는데, 자, 저는 이걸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하는지 여러분들한테 조금 설명을 드리고 바로 이어서 차트 흐름과 이 부분 여러분들 당연히 목표 주가 바로 계산해야 되겠죠. 이 세력의 매집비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익 내려고 주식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수익 낼 수 있는 올바른 방법 알려드릴게요. 월스트리트 통계에 의하면 의외로 수익률 꼴찌가 경제경영회계학과고요. 자, 일 등이 심리철학 인문학과라고 해요. 이 말은 즉슨 주식은 경제가 아니라 바로 심리라는 겁니다. 기업 분석을 잘하면 주식 잘할 것 같은데, 자, 기업의 실적과 재무가 좋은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오히려 빠지는 거 많이 보셨죠? 매년 성장하는데 왜 주가는 안 가지라는 생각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결국 실적과 재무도 세력들이 이용하는 하나의 레시피 중 하나일 뿐이라는 거죠. 우리는 이 좋은 레시피를 세력이 얼마나 요리를 잘해서 좋은 가격에 띄워서 흥정하느냐, 수익 나고 싶다면 세력 매집 현황 잘 파악해야 됩니다. 최소한 세력이 얼마나 매집되어 있는지, 평균 단가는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그 가격대에 이탈 안 하면 나도 손해는 안 보겠다, 가늠을 할 수 있어야겠죠? 그죠? 저희 채널은요, 팔십아홉 개 증권사 싹 다 털어서 순매수 다 계산합니다. 그래서 편하게 제가 계산한 거 세력 평단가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가격 안 깨면 보통 목표가 달성합니다. 단적으로 예를 보여드릴게요. 대국민 주식 현대차 급등한 거 다들 아시죠? 제가 현대차를 언제 얘기 꺼냈냐면 일월 이십구일입니다. 자, 바로 이 시점이에요. 요즘 유튜버들 보면 이미 뜬 종목들만 골라서 촬영하고 자기가 마치 추천한 것처럼 포장하는데 다 걸러야 한다고 봅니다.
뜨고 나서 얘기하면 뭐 하자는 건지 저처럼 종목 뜨기 전에 영상 찍어 놓아야 신뢰가 생기겠죠. 현대차 자막과 영상 화면을 보시더라도 눌림목 이 자리 내일 매수인데 바로 이 자리입니다. 그리고 영상 업로드 후에 매수 문자 다 돌렸죠. 반값 문자 제가 진행하는 이제 문자 사이트인데 이시원 제 이름으로 문자 내용 보시면 영상에서 눌림목 나온다고 한 바로 일월 삼십일 여덟 시 삼십 분에 제 개인 번호 구구공사 공칠칠구 바로 위에 보이는 이 번호 발신번호 총 요청해 주셨던 이백육십이 분한테 다 돌렸습니다. 내용 보시면 현대차 매수가 십구만 원 이하, 일 차 목표가 이십일만 이천 원, 자 그리고 세력 매집 평단가 십팔만 칠천이백 원인데 안 깨면 목표가 달성합니다. 이 차 목표가도 유튜브 영상 찍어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약속 지켰죠? 이월 오일 날 이 차 목표가 알려드렸었죠. 이십사만 육천 원. 저희 채널에서는 일 차가 아니라 이 차 목표라고 볼 수 있다라고 자막에도 나옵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영상 조회에도 뜨지만 절대 조작 불가능합니다. 현대차 매집비 계산해서 이 차 목표가 이십사만 육천 원 찔러드렸는데 정확하게 이십사만 육천 원 설날 바로 직전에 도달을 했다는 겁니다. 여기 댓글 다는 사람들 바보라서 속고만 살았겠습니까? 문자 받아서 수익 냈다는 거죠. 세력 매집비 진짜 대박입니다. 이 차 목표가도 정확하네요. 뜨기 전 영상인데 이분 신뢰할 만하네요. 자, 저는 이렇게 요즘에 주식 사기가 워낙 많아서 채널에다가 뜨기 전에 아예 박제를 해버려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댓글을 남겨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임료 돈을 바라는 게 아닙니다. 돈은 유튜브가 광고 수입으로 책정해서 줘요. 여러분들은 돈 하나도 안 들어가는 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영상 봐주시면서 조회수 올려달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채널 활성화 되고요. 광고 수입 올라가겠죠. 그러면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리는 문자 비용 아무것도 아니겠죠. 세력 매집 계산해드리고 추매 목표가 다 문자 보내드리고 수익 만들어 드리는데 우리 서로가 돈 들어가는 것도 없는데 이게 얼마나 좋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까? 그리고 제가 세력 매집비 증권사 창구 계산을 하다 보면 매집 비율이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넘는 게 간혹 나오는데, 자, 이런 거 보면은 저도 혹하는데 저만 먹을 수 있나요? 자, 삼백 퍼센트 이상 매집된 거 여러분들 금리 인상하면서 삼 년 사 년 급락한 주식이 너무 많아요. 자, 바이오만 하더라도 에이치엘비 보세요. 요즘 난리도 아니죠. 자, 그리고 저 피비알, 현대차, 기아, 지에스, 뭐 씨제이, 하나, 이거 다 우리 영상 다 추천했던 종목 이거 영상 올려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제가 무료로 삼백 퍼센트 매집비 넘는 거 있죠? 그런 종목들 하루에 한 개 드리고 있는데, 제가 뭐 문자 비용이 남아 도는 것도 아니고 이백 분에 한정해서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어요. 나중에 문자 발송했다 인증 주기적으로 하는데 그때 가서 나도 하, 그때 문자 한번 보내볼 걸 하면 이미 늦습니다. 영상 일시중지 해주시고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로 체험이라고 여러분들 두 글자 문자 바로 남겨놓으세요. 제가 세력 매집 진짜 계산한 거 이거 완전 대박입니다. 저도 깜짝 놀랐는 게 제가 매집비 계산해드리고 목표 주가 자꾸 때려 맞추니까 채널이 정말 한 달 만에 너무 빠르게 성장을 하고 댓글도 많이 달리고요. 조회수와 구독자 그리고 시청시간까지 여러분들 폭풍성장 천 퍼센트가 넘어가 다 때려 맞추는 거 이거 거짓말 아닙니다. 본론 들어가서 고점 오십만 원에서 이렇게 떨어진 추세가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추세가 전환된 시점이 바로 이 시점이에요. 검정색 선 바로 돌파했었죠. 돌파했다가 눌러줬다가 다시 돌파했기 때문에 사실상 여기서 매수 타점을 가져도 확실하게 그리고 안전한 위치다라고 보실 수 있고, 지금도 보시면은 밀리더라도 금방 이렇게 아래꼬리 달고 강한 힘으로 올라오지 않느냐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제부터 저점을 높여가기 시작한다는 거죠. 저점을 높여간다는 말은 말 그대로 투자 심리가 가팔라지고 있다. 매수세가 이제 몰릴 수가 있다라는 것은 이제 임박했다. 매수세 임박이라고 보셔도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바로 우리가 이 부분부터 이월 이일부터 이제 어 매집이 어느 정도 되었는지를 계산해 봐야 될 텐데, 제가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증권사 모두에 대한 부분 이월 이일부터 계산을 하니까 오늘까지 이런 결과가 나왔다는 겁니다. 삼십구만 삼천팔백삼십 원. 아까 영상에서 보는 것보다 조금 더 올랐죠. 왜냐하면은 뭐 주가도 당연히 올라갔으니까 매수를 했기 때문에 평균 단가가 올라가는 게 당연한 겁니다. 삼십구만 삼천팔백삼십 원 안 깨지면은 여전히 상방 갈 수 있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매집비가 어제보다 또 많이 늘었습니다. 백삼십칠 퍼센트. 이제 여러분들이 제가 왜 이제 거의 능선 다 넘었다, 이제는 마지막 고지를 향해서 간다. 왜냐면 여기 사십일만 원대 사십일만 정확하게 오천 원 정도 소화하면서 돌파하면은 이거는 본격적으로 상승 추세로 간다라고 보시면 된다는 거죠. 따라서 우리 아직 마이너스인 분들은 제가 해당 기간에 일단 평균 매수 단가, 이 평균 매수 단가를 어느 정도 이제 계산해서 여러분한테 지금 공유를 해드리고, 중요한 것은 이런 가격 근처에 왔을 때 이렇게 안 빠지잖아요.
이럴 때 여러분들이 매수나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데 아직 마이너스이신 분들은 제가 플러스 만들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제 연락처 잠깐 보여, 어, 보여드릴 테니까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 여러분들의 친구가 되어 드릴 테니까 이 번호로 추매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로 한번 어, 세력의 매집 평단가 왔을 때 어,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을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자, 반드시 추매라고 알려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만약에 오늘 결론은 사십일만 이천오백 원 여기 돌파하면은 상방이 빠르게 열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목표가가 있을 것인데 저는 일단은 이렇게 추세선 그었을 때 첫 번째 부딪히는 이 부분 있죠. 사십삼만 원까지는 일 차적인 목표가가 될 수 있고 충분히 갈 수 있다고 보여져요. 그래서 사십삼만 원까지는 평단가를 좀 잘 맞춰야 되고 사십삼만 원 돌파하고 또 쉬었다가 가면은 최종적으로 오십만 원, 그 다음에 뭐 육십만 원까지도 나중에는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일단은 우리 일 차만 먼저 보자고요. 일 차 달성하고 이 차 가고 그러면 되니까. 따라서 엘지에너지솔루션 만약에 목표가 왔을 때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보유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반만 매도해야 되는지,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명확하게 한번 근처 왔을 때 알려드릴 테니까 이 번호로 마찬가지로 목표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무료로 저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고 엘지에너지솔루션 뿐만 아니라 이차전지가 지금 슬슬 올라오고 있으니까 다른 영상들도 많이 챙겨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안 해주신 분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체크 뿅뿅 해주세요.